아니, 이렇게 좋을 수가. 어? 아니, 여기도 밧줄이 또 있고. 학바위 능선인가 본데. 아, 그렇지 않고서 이렇게 밧줄이 둘씩이나 있네. 어? 뭐 이쪽으로 잡아도 되고 이쪽 밧줄이 좀 나은 것 같은데. 어? <laughs> 밧줄, 밧줄. 아, 내가 이게 아무래도 이게 지금 학바위 능선 같은데, 어, 그런 것 같은, 그런 것 같아. 아, 올라가야지. 밧줄 잡고. 하하하. 나는 밧줄을 잡고 학바위 능선 비스무리한 곳을 지금 탐험하는 곳입니다. 아, 여기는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전망대 비슷한가 보네. 전망대. 아, 꽃이 이렇게 펴 있고 멋져. 그냥 지나가기가 아깝잖아. 아, 저기도 무슨 능선은 능선인가 본데. 아, 좋아. 아주 멋있어. 아, 요 틈으로 빠져나가자. 아, 비행접시. 그러니까 비행접시, 어, 그거를 원한다. 지구상에서 비행접시를 언, 언제든지 어, 천 미터 정도까지 끌고 올 수 있는 존재는 나밖에 없어. 맘만 먹으면 천 미터까지는 하늘, 하늘 상공 약 천 미터, 정확한 거 아님. 그 정도까지는 나는 끌고 올 수 있다는 거. 이건 진실임. 어, 그 말을 아주 백 번이고 천 번이고 와서 봐. 이거 어느 길로 가는 건가? 이 길인가 본데. 어, 저건 전봇대로 가는 길이고. 내가 뭐 전봇대로 갈 일이 있나? 그런, 그럴 일 없지? 어. 하여간, 하여간. 아, 팔 킬로그램이 넘는 등산 배낭을 지금 걸머지고, 아, 물하고 빵하고 바나나하고 이것저것 합치니까 팔 킬로그램이 넘어. 아, 여기가 송신탑이구나. 아, 송신탑 그런 것 같아. 아, 아, 송신, 송신탑 근처에 꽃이 멋지게 멋들어지게 폈네.
가서 이리로 올라가는 길이 맞는 건가? 맞, 맞는데. 맞아. 그러면 어디로 올라갈까? 이렇게 올라갈까? 어, 이렇게 올라가 보자. 어. 요거 잡고, 요거 잡고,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자. 하하하. 멋져버려. 안녕.